긴 머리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을 때는 안 예쁘다가 확 드러내니까 이 예쁜 부분이 다 드러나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가 되셨죠. 막 아이돌들 치렁치렁하게 길어가지고 웨이브 눈머리를 우리가 세련됐다고 하진 않잖아요. 두상이 넓으면 더 커져 보이니까 단발은 조금 어울리는 얼굴형은 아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차노쌤입니다. 네, 오늘은 단발머리 자르시기 전에 보면 좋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. 네, 먼저 단발머리가 어울리는 유형부터 설명을 드릴게요. 약간 좁거나 계란형. 계란도 사실은 살짝 세로가 길잖아요. 이런 것처럼 살짝 얼굴이 길거나 계란형이신 분들한테 잘 어울립니다. 왜냐하면 단발머리 자체가 이제 긴 머리에서 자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세로선이 없어지면서 가로선이 넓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럼 애초에 얼굴형이 전체적으로 넓으신 분, 그 다음에 여기 눈끝부터 귀끝까지가 넓으신 분, 그 다음에 좀 살이 이번에 좀 쪘다 하시는 분들은 단발은 조금 어울리는 얼굴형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고준희를 약간 예로 들면 짧은 머리일 때 확 세련됨이 돋보여서 확 떴잖아요. 쇼컷 때. 이런 부분들은 뭐냐면 턱선이나 얼굴형이 예뻐서 막 긴 머리로 얼굴을 막 가리고 있었을 때는 안 예쁘다가 확 드러내니까 이 예쁜 부분이 다 드러나면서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가 되셨죠. 근데 이거 두상도 마찬가지인데 아무래도 이 옆통수가 튀어나왔거나 윗장구가 크거나 이런 분들은 불리하실 수 있죠. 두상이 넓으면 더 커져 보이니까 안 어울리시는 유형에 포함됩니다. 다음은 모질. 내 모발이 곱슬이다, 두껍다 해서 빵 뜬다, 그런 분들은 단발에 적합한 모질은 아니다. 그 나머지 모질들은 괜찮아요. 막 볼륨이 죽거나 아니면 뭐 옆볼륨이 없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잘랐을 때 훨씬 효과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요즘은 펌이나 이런 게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직모여서 손질 힘들다? 펌 하시면 됩니다. 돈을 조금 쓰시면 돼요. 네, 그리고 단발의 장단점에서 장점 먼저 설명드리면 머리 감기가 수월해지겠죠. 여자분들 머리 감고 말리는데 오래 걸리는데 단발 자르면 확실히 머리 감고 말리기가 쉬워요. 두 번째로는 이미지 변신에도 되게 도움이 되고요. 사실은 롱머리, 긴 머리들이 그렇게 세련된 스타일은 아니에요. 세련되는 스타일은 점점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세련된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막 아이돌들 치렁치렁하게 길어가지고 웨이브 눈머리를 우리가 세련됐다고 하진 않잖아요. 사모님들 딱 쇼컷 딱 치고 왁스 같은 거 발랐을 때 그때를 이제 세련됐고 시크하다고 표현하죠. 그러니까 머리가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세련돼지는 거예요. 내가 단발이 조금 어울리기 시작했다. 원래는 롱이 어울렸는데 아 롱이 안 어울리네 이러면은 이제 조금 얼굴에서 나이가 드러나는 게 이제 티가 나는 겁니다. 단발의 단점으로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. 세련됨과 동시에 어쨌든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고 성숙미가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거를 장점으로 보자면 장점이고 단점으로 보자면 단점이니까 요거는 내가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이제 미용실을 좀 자주 와야 돼요. 저희한테는 장점이죠. 근데 고객님들은 이제 바쁘시니까 자주 못 온단 말이에요. 그리고 저는 제가 미용하면서 처음 알았어요. 여자분들이 미용실을 정말 싫어하는구나. 그래서 자주 와야 된다는 조금 불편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르기 힘들어요. 이제 단발에서 기를 때 이제 레이어드 내면서 기르거든요. 근데 중간에 거지존 때 요즘 예쁜 커트가 있긴 한데 기르기 힘들어서 이제 붙임머리를 많이 하시죠. 기장에 따라 되게 느낌이 달라요. 그래서 첫 번째 기장, 그리고 두 번째 기장, 그리고 세 번째 기장, 이렇게 기장에 따라서 좀 더 짧으면 조금 더 날카롭고 엣지 있고 시크하고 도도한 느낌이 나고요. 좀 더 길면 길수록 좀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그런 좀 따뜻한 스타일의 단발이 나오는 거죠. 네, 그래서 오늘은 제가 단발을 자르시기 전에 보면 좋을 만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